천둥소리 앞뒷산에 들들 울리고 일순천리 번개불이 눈에 지나니 큰 소나기 한 줄기가 쏟아져 오며 산에는 사태나고 물은 넘쳐서 모든 것이 약하게도 폐해 쓰러져 간 곳마다 자연역의 위세표로다. 오래 기른 조선소년 정력 쏟으면 그의 앞에 이 세계가 저러리로다. 맨하늘에 흑운 덮어 침침이 온도 힘의 바람 한 번 불이 씻은 듯 거쳐 그림 같은 무지개가 우뚝 서면서 날빛이 설려하여 밝음 나오나 전망으로 머리 위를 누르던 암흑 이제서야 그림자나 얻어서 볼까. 많이 싸운 조선 너머 얘기 높이면 그의 앞에 이 세계가 저러리로다.